지난주 미국 상무부가 중국 기관 및 바이오 기업 마흔두 곳을 무더기로 제재하면서 중국의 무시무시한 무기 개발에 전세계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미국이 제재에 나선 곳 중에는 중국군 군사의학과학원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곳에서는 인간의 뇌파 연구를 통한 대뇌조종 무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간 잘 알려진 것은 인간의 생각만으로 기계를 조종하는 기술이었지만 지금은 그 반대로 전자파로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바꾸기에 이른 겁니다. 뇌파 무기는 이라크 전쟁에서 위력을 일부 증명한 바 있습니다. 당시 반미 무장단체 대원 이백삼십 명이 미군과 치열하게 교전을 벌이던 중 갑자기 일제히 무기를 내려놓고 백기투항했습니다. 알고 보니 미군이 발사한 뇌파 무기로 인해 무장단체 대원들 머릿속에서 일제히 무기를 내려놓으라는 알라의 목소리가 들렸던 겁니다. 이후 중국은 뇌파 무기에 집중 투자를 시작했는데 중국군 기관재방군부는 이천십팔 년 유월 뇌파 무기 진실과 환각에 뒤섞여라는 기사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대량의 뇌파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 사람의 감정과 뇌파의 대응 관계를 찾아내면 한 사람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열쇠를 얻게 된다. 분석된 데이터에 근거해 만들어진 전자파를 발사하면 아무도 모르게 특정한 사람의 감정을 변화시키는 군사적 목적에 도달하게 된다. 이런 주장은 이론만이 아닙니다. 이번에 제재를 받은 중국 군사의학과학원은 적의 의식을 바꾸는 무기에 대한 특허를 이미 이천십구 년 취득했습니다. 이 연구소는 또 뇌파 무기와 사람의 행위 간 상관관계를 엑스레이 자료로 설명하는 논문을 발표했고 군인들이 최장 칠십이 시간 잠들지 않게 하는 나이트 이블 등 군용 의약품까지 개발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최근 이십 년간 뇌파 무기에서 미국을 바짝 뒤쫓으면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중국 주재 미 외교관들이 음파 공격을 당하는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당시 광저우 주재 미국 총영사관에서 근무하던 미국 외교관 열한 명은 곤충 소리나 바닥에서 금속을 끄는 듯한 미묘하고 불쾌한 소리에 장기간 노출돼 결국 외상성 뇌손상 진단을 받고 귀국해야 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이 같은 뇌파 기술을 이미 자국민 통제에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장 지역 감시에만 활용하다가 최근에 노동자 감시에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저우의 중앙전기라는 업체는 노동자들에게 무선 센서가 달린 모자를 씌워 미세한 감정 변화까지 읽어내 정신을 딴 데 팔거나 잡담하지 못하도록 엄격히 통제한 후 생산 능률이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지난해에는 센서가 달린 헤드밴드를 쓴 상하이 초등학생들의 수업 모습이 공개돼 전 세계에 충격을 줬는데 빨간불이 켜지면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고 파란불이 뜨면 딴 생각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중국 당국은 자국민을 감시하고 뇌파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마구 생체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 때문에 뇌파 통제의 피해자들이 갈수록 늘면서 중국 곳곳에서 시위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머릿속에서 욕설이나 자해를 요구하는 지령이 들리거나 공포와 절망이 지속적으로 주입되며 심하면 무서운 환각까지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은 두 달 앞으로 다가온 베이징 동계올림픽도 방역을 빌미로 역대급 통제 올림픽으로 치를 예정이어서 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베이징에서는 올림픽 예행 연습 경기가 열렸는데 경기 진행 요원 수백 명은 겨드랑이 쪽에 쌀알 크기의 칩이 들어간 체온 측정 반창고를 부착해야 했습니다. 이 반창고는 삼 초마다 체온을 측정하고 삼십칠 점 삼 도를 넘으면 자동으로 경찰에 신고되며 위치 정보까지 수집할 수 있습니다. 경기장에는 마스크 착용 감시 로봇도 등장했습니다. 샤오바이라는 이름의 방역 로봇은 오 미터 이내에 있는 사람은 모두 인식이 가능하며 마스크 미착용 시 자동으로 다가가 경고를 합니다. 중국 당국은 방역을 핑계로 파이브지, 에이아이, 빅데이터, 블록체인 등을 총동원하고 있는데 개인정보 침해는 물론 중국 선수들에게 유리하도록 몰래 기술을 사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